그는 뉴욕의 마피아를 잡으러 다니던 나의 초년 검사 시절을 떠올리게 했다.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을 두고 한 제임스 코미 전 에프비아이 국장의 말입니다. 굉장히 부패한 전 에프비아이 국장인데요. 제임스 코미, 희대의 문제아라고밖에 볼 수가 없습니다. 이 문제아가 다음 주 화요일에 회고록을 발간합니다. 제임스 코미는 오 개월 동안 트럼프 대통령을 지켜본 그 결과 트럼프를 마피아 두목에 비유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중앙일보 원용석입니다. 오늘도 옵에드 라이브를 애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시작하기에 앞서 여러분의 많은 후원 바랍니다. 여러분의 정성이 저희 프로그램 제작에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 예, 후원 링크는 이 밑에서 클릭하실 수가 있고요. 또한, 또 지금까지 후원해 주신 여러분들께도 감사의 말씀 드립니다. 예, 소문난 잔치에 먹을 게 별로 없다고 그러죠. 예, 코미의 이번 책은 그냥 가십성 내용들이 많은 책에 불과하다는 지적이 거셉니다. 예, 코미는 트럼프 대통령을 타고난 거짓말쟁이, 인간성이 결여된 인간, 뭐 이런 식으로 아주 온갖 악의적인 표현을 다 썼는데요. 에프비아이 국장으로서 트럼프 대통령한테 해고돼가지고 아직도 앙금이 가지 않았나 봅니다. 코미 회고록 제목이 이제 A Higher Loyalty, Truth, Lies and Leadership. 그러니까 더 높은 충성심, 진실, 거짓말 그리고 리더십 쯤으로 해석이 되는데요. 이 책 출판을 앞두고 어, 요약본이 지금 여러 주류 언론 통해서 어, 뭐 에이비씨, 엔비씨, 씨비에스, 씨엔엔, 엠에스엔비씨 이런 데서 계속 어, 보도되고 있습니다. 아주 주류 언론은 신났다는 듯이 이제 트럼프를 비판하는 내용이 많으니까 신났다는 듯 계속 지금 이십사 시간 내내 틀고 있습니다. 그래서 코미는 대안적 사실의 세계를 구축하고, 그러니까 alternative reality라는 말을 한번 썼었죠. 저기 트럼프의 그 백악관 어드바이저 그 켈리앤 컨웨이, 예, 켈리앤 컨웨이가 이 말을 썼습니다. alternative reality. 그래가지고 이 말을 갖고 이제 주류 언론에서 계속 조롱을 했죠. 그래서 뭐 코미는 대안적 사실의 세계를 구축하고 그 속으로 주변 사람들까지 끌어들이는 파괴적인 인물이다. 이렇게 트럼프를 묘사했습니다. 그래서 트럼프가 무엇이 진실이고 무엇이 거짓인지에 대해서도 아무런 감각이 없는 인간이다. 이렇게 표현을 했습니다. 정말 그런데 이 말은 모든 사람이 사실 코미한테 해야 할 말입니다. 제가 그래서 얘기하지 않았습니까? 지금 미국의 정치판은 이천, 이천십육 년부터요. 이천십육 년 유월부터라고 할 수가 있는데 그때부터 지금까지 적반하장입니다. 딱 나오고 있는 말이 적반하장, 동시에 적폐청산이 이루어지고 있는 어, 그런 상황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적폐청산이라는 거는 이제 트럼프가 부르짖었던 선거 구호죠. Drain the swamp, Drain the swamp가 적폐청산을 의미하는 겁니다. 그래서 워싱턴 부패를 일소한다. 근데 그 과정에서 지금 적반하장이 아직까지 계속 어, 이어지고 있는 그런 모양새이기도 하고요. 그래서 코미는 자아도취에 빠진 무슨 에프비아이 국장이 자신이 선출된 뭐 국민으로부터 뽑힌 양 목을 뻣뻣이 그렇게 해온 사람인데요. 참고로 에프비아이 국장직은 선출직이 아니라 임명직입니다. 예, 그러니까 표를 받는 사람이 아니에요. 제가 그전에도 여러 차례 얘기를 했죠. 이렇게 임명된 사람들이 더 오만한 경우가 많습니다. 그 가장 대표적인 예가 바로 이 제임스 코미라고 할 수가 있는데요. 예, 마치 자신이 천사인 양 자기가 한 말과 행동이 다 옳고 다른 사람이 다 잘못됐다는 식으로 그렇게 말하는 사람인데요. 어쨌든 코미는 대통령은 윤리적으로 옳지 않고 뭐 unethical이라고 표현했고, 그리고 진실이나 그 전통적 가치에도 개의치 않는 사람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러면서 트럼프에게 리더십이란 거래, 뭐 협상과 같은 것이고 독단적인 사람이고 개인적 충성심에 기반을 둔 그 리더십이다 이렇게 일갈했습니다. 코미에 따르면 취임식 전인 이천십칠 년 일월 초에 뉴욕 트럼프 타워에서 백악관 외교 안보 진영 내정자들과 회의에 참석해서 에프비아이의 러시아 내통 스캔들, 트럼프 캠페인 러시아 내통 스캔들 그 수사 상황을 보고했을 때 트럼프가 대선 결과에 영향을 미칠 만한 뭐 그런 거는 찾지 못했지 뭐 이렇게 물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트럼프가 코미 보고를 이제 듣다가 갑자기 말을 끊더니 그 유명한 엑스, 저기 엑스파일 있죠. 자신이 이천십삼 년 모스크바를 방문했을 때 리츠칼튼 호텔에서 매춘부들과 같이 있었다는 소문에 대해서 내가 매춘부들을 필요로 하는 사람처럼 보이느냐. 그러니까 뭐 자기는 이렇게 여자들한테 인기가 있다 뭐 그런 식으로 해석할 수 있겠는데, 그러면서 그런 변태 행위는 존재할 수도 없다 이렇게 말했다고 합니다. 트럼프가 코미한테요. 그래서 코미에 따르면은 트럼프는 그 뒤에도 네 번이나 자신에게 이 문제를 언급하면서 엑스파일에 집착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엑스파일이라는 거는 주류 언론에서 들을 때는 뭐 트럼프 dossier 아니면 뭐 러시아 dossier 어, 정도로 이렇게 보도가 되고 있습니다. 그걸 이제 어, 그 뭐 한국 한인 언론들은 엑스파일이라고 어, 하고 있고요. 그래서 나중에는 에프비아이 수사로 이것이 거짓임을 입증해달라는 요청까지 따로 했다고 코미가 책으로 썼습니다. 근데 이건 거짓으로 이미 입증이 됐습니다. 뭐 코미가 하건 안 하건 간에 이미 그 언론들에서 나왔죠. 그 힐러리 캠페인이 뒤에 돈을 대가지고 어, 이 트럼프 엑스파일을 러시아로부터 끄집어냈다고요. 그래서 러시아 스캔, 러시아 내통 스캔들은 힐러리 오바마 전 정부가 내통을 한 거예요. 이거는 뭐 스캔들이 아니고 한 겁니다. 러시아로부터 이런 정보를 얻어냈으니까요. 외국 정부, 외국 정부로부터 외, 그 이런 그 트럼프 엑스파일이라는 걸 받아낸 힐러리 캠페인이 당연히 조사받아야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제이의 특검이 도입이 필요하다고 지금 얘기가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그 러시아 매춘 여성들이 호텔방 침대에 소변을 보게 했다는 그 골든 샤워, 골든 샤워라는 표현을 썼는데 골든 샤워설에 대해서도 따로 언급했다고 하는데요. 트럼프가 내 와이프 멜라니아가 그것이 사실이라고 일 퍼센트라도 생각할까봐 지금 내 머릿속에 이게 여간 걸리는 게 아니다 이러면서 나는 결벽증이 있다. 원래 이거 트럼프를 좀 아시는 분들은 이 사람이 그 약간 그 오씨디라고 해가지고 뭐 Obsessive Compulsive Disorder가 약간 좀 있다고 그래요, 이 사람이. 그래서 깔끔증, 깔끔을 잘 떤다고 합니다. 그래서 옆 자기는 이렇게 그 옆 사람들이 자기 몸, 몸 위에 뭐 소변이나 보도록 절대 놔두는 사람이 아니다, 뭐 이러면서 지저분하죠, 지금 이런 말들을 한 이게 다 엑스파일에서 이런 나, 내용이 나오니까 뭐 어쩌겠습니까? 그래서 골든 샤워설은 말도 안 된다, 이렇게 거듭 강조했다고 합니다. 또 모스크바에서는 하루만 묵었고 그나마 호텔방도 옷 갈아입었, 옷, 옷을 갈아입을 때만 잠시 썼다고 그렇게 어, 트럼프가 얘기를 했다고 하는데요. 그래서 나중에는 멜라니아 여사에게 너무 고통스러울 것 같다면서 이거를 그 다 확실하게 하기 위해서 이게 사실이 아니라는 거를 확실하게 멜라니아한테 주지시킬 필요가 있다고 그렇게 코미가 어, 책에 썼습니다. 그래서 뭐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되느냐 그렇게 물었다고 코미가 책에 썼습니다. 그래서 코미는 트럼프는 티, 또 그 트럼프의 아주 작은 그 신체적인 것까지 막 좀 놀리는 그런 내용도 썼다고 그래요. 그래서 티비 화면으로 볼 때보다 키가 작고, 그러니까 그 트럼프가 이제 키가 육 피트 삼 인치, 뭐 실제로는 육 피트 이 인치다 뭐 이런 얘기가 많이 나오고 있고요. 제임스 코미는 키가 어마어마하게 큽니다. 육 피트 팔 인치예요, 이 사람은. 그래서 그 거인, 거의 거인 수준인데, 그 트럼프는 그래서 당연히 이 사람보다 작았겠죠. 그래서 트럼프는 코미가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트럼프는 티비 화면으로 볼 때보다 키가 훨씬 작았고 얼굴은 오렌지색이었다. 그리고 두 눈 아랫살이 밝은 색의 반달 형태여서 뭐 태닝 안경을 썼던 게 아닌가 싶었다. 뭐 이런 것까지, 이런 그, 그 시시콜콜한 얘기를 많이 썼다고 그래요, 그 책에. 그래서 그 처음 만난 순간이 어, 그랬다고 합니다. 그래서 팍스뉴스에 팍스뉴스에 굉장히 이 사람은 중도적인 사람으로 유명한데 크리스 월러스. 크리스 월러스 같은 경우에는 그 아버지가 굉장히 유명하죠. 마이크 월러스라고 언론계의 대부, 어, 옛날에 식스티 Minutes 간판 그 진행자라고 하, 할 수가 있겠는데요. 어, 그 사람의 아들입니다, 크리스 월러스는. 근데 이 사람도 어, 그 인정을 받는 저널리스트예요. 그래서 팍스뉴스에 크리스 월러스는 이 제임스 코미 책을 두고 bitchy라는 표현을 썼습니다. 그러니까 기집애처럼 이것저것 그냥 자기 기분에 뒤틀렸던 순간들을 다 적었다. 이런 식으로 표현한 거예요. 또 악수하는 손은 자신의 손보다 작았지만 많이 작은 건 아니다. 뭐 이런 식으로 이런 걸 쓰고 뭐 하여튼 그랬습니다. 그래서 코미는 작년 일월 이십칠일 백악관에서 트럼프하고 단둘이 이제 만찬을 했었다고 적었는데요. 트럼프는 이 자리에서 나는 충성심이 필요하다. 충성심을 기대한다. 이렇게 말했다고 합니다. 거기에 이제 코미는 뭐 그 요구에 동의한다는 힌트를 대통령에게 주지 않기로 했다. 책으로 이렇게 쓴 겁니다. 그래서 그래서 나는 아무 말도 안 했고 가만히 있었다. 그때 대통령이 미국에서 에프비아이 역할이, 그러니까 트럼프가 에프비아이가 뭘 하는 기관인지 모르, 모르는구나라고 생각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어색한 침묵이 흐르니까 트럼프가 민주당 대선 후보였던 힐러리의 개인 이메일 그 스캔들 얘기로 화제를 바꿨다고 합니다. 근데 조금 또 지나니까 트럼프가 다시 충성, 충성 맹세를 요구했다고 하는데요. 트럼프가 나는 충성심이 필요하다 이렇게 얘기를 했고, 나로부터 거기 이제 자꾸 이걸 물으니까 코미는 이제 뭐 나로부터 항상 정직함을 얻을 것이다. 이렇게 대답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거기에 트럼프가 어, 내가 원하는 게 바로 그거야. 정직한 충정, 충성심이다. 어, 이렇게 얘기를 했다고 그럽니다. 그런데 트럼프는 원래 비즈니스 할 때부터 뭐 유, 유능한 사람도 그 굉장히 중요시하게 여기긴 했지만 자기 밑에 사람들을 이렇게 다룰 때요. 근데 유능한 것보다는 충성심이 강한 사람들을 가장 좋아했습니다. 좋아했습니다. 그 책을 보면은 이제 그런 내용들이 많이 나와요. 충성심, 로열티를 굉장히 중요시, 중요시하는 그런 사람이고 또 자기 밑에는 자기보다 똑똑한 사람을 잘 두려고 하는 사람이 아니에요. 트럼프가. 그런 말을 대놓고 한 적도 있고요. 그래서 뭐 그런 식으로 상황이 잘 수습됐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코미는 무언의 동의, 모든 걸 완전히 장악하는 보스, 그러니까 다 완전히 백 퍼센트 장악하려고 하는 보스, 충성 맹세, 그리고 우리 대 그들로, 그러니까 us versus them, 뭐 이런 식으로 세상을 보는 시각, 그리고 뭐 충성으로 포장된 거짓말이 난무하는 그런 조직 폭, 조폭 조직과 같았다. 트럼프하고 그러니까 트럼프 정부, 뭐 트럼프 측근들이 그런 분위기를 형성했다. 그렇게 싸잡아 비난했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거는 코미는 러시아 스캔들과 관련해서 트럼프가 범죄를 저질렀다고 주장하진 않았어요. 이걸 뭐 제임스 코미가 자기 입으로 직접 그 청문회 때도 얘기를 했습니다. 그 트럼프가 아, 그 엑스파일이 그 믿을 만한 그 파일이 아니라고 그렇게 대놓고 얘기를 했어요. 그 제임스 코미도. 근데 주류 언론이 이거, 이런 얘기는 잘 안 다루죠. 왜냐하면 그들한테 불리하기 때문에, 민주당한테 불리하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뭐 주류 언론은 지금 이제 민주당, 민주당의 홍보팀이라고 여러분께서 이제 많이 어, 아실 테고요. 그래서 트럼프는 내가 본 트럼프의 행위는 아, 그 코미는 내가 본 트럼프의 행위는 윤리적 리더십은 아니라고 생각했지만 그 행위들이 불법은 아니었다라고 생각한다. 이렇게 밝혔다고 합니다. 그래서 코미는 러시아 스캔들과 관련해서 트럼프의 위법 행위는 없었다고 그렇게 분명하게 얘기를 했습니다. 뭐 시시콜콜해요. 그 내용들 보면은 저도 뭐 이렇게 주로 헤드라인 보고 뭐 기사들 쫙 봤는데 다 이렇게 내용들이 그 중요한 얘기들은 없는 것 같아요. 그리고 뭐 그런 뭐 그 가십성 얘기들은 좀 나왔죠. 뭐 트럼, 트럼프를 두고 뭐, 뭐 손이 작다느니, 뭐 키가 생각보다 작다느니, 뭐 그 인간성이 결여됐다느니, 뭐 이런 얘기들은 나오는데 그건 뭐 개인적인 의견들은 다 누구나 있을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솔직히 뭐 이런 내용들도 이런 말들이 본인이 다 지어낸 소설인지 실제로 일어난 일인지는 한번 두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코미가 이제 대선 기억하시는 분들은 이제 이천십육 년 시월 그 대선을 한 열흘 정도 앞두고 힐러리 이메일 스캔들을 재수사할 것이다 이렇게 발표한 거 기억나시죠? 근데 그게 그럴 수밖에 없었습니다. 코미는 개인적으로 제가 볼 때는 아마 힐러리 편에 들을, 어, 들었을 거라고 생각하지만 또 주류 언론에서는 보도하지 않았거든요, 이 내용을. 근데 사실 코미는 재수사를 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Reopen 할 수밖에 없었어요, investigation을. 왜냐하면 당시에 뉴욕 경찰국이, 엔와이피디, 뉴욕 경찰국이 앤서니 위너, 앤서니 위너라고 전, 그, 아니, 그 힐러리의 최측근이죠. 그 우마 아베딘.
그 우마 아베딘, 그 무슬림 여성 우마 아베딘의 남편이죠. 그 안, 우마 아베딘의 남편이 앤토니 위너입니다. 근데 이 사람이 미성년자 성추행으로 지금 교도소에 들어가 있는 사람인데요. 이 사람의 그 둘이 이제 부부로 같이 살고 있었을 때 이 사람의 랩탑, 그 노트북 컴퓨터에 힐러리 이메일들이 이메일 내용들이 들어있어서 에프비아이로서는 재수사를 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래서 만약 에프비아이가 그렇게 발표를 안 했다면은 엔와이피디가 자기네들이 기자회견을 열겠다고 그렇게 으름장을 놓아서 에프비아이가 겁먹어서 아니야 아니야 너네들 할 필요 없어 우리가 할게. 제임스 코미가요. 그렇게 해서 그, 그 힐러리 캠페인, 아, 힐러리 이메일 스캔들 재수사가 이루어진 겁니다. 이런, 이 부분을 여러분께서도 또 분명히 아셔야 되고요. 그런데 코미는 재수사에 대해서는 뭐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나는 옳은, 옳은 일을 하려 했을 뿐이다. 이렇게 변호하면서 힐러리가 나한테 화가 나 있는 걸 읽은 적이 있다. 그거에 대해서는 내가 미안하게 생각한다. 이렇게 밝혔습니다. 하지만 코미는 그 재수사 발표 당시에 자신의 상관이었던 로레타 린치 그 법무부 장관이 어, 자기를 이렇게 옹호했다고. 그래서 어, 네가 한 일은 올바라, 올바른 일을 한 거다. 그렇게 재, 그 재수사를 하겠다고 한 거는요. 그렇게 얘기를 했다고도 했습니다. 또 힐러리 패배 직후에 오바마 대통령도 나는 당신의 성실함과 능력을 보고 에프비아이 국장의 국장직에 발탁한 것이다. 그러면서 작년 한 해 동안 내 견해를 바꿀 만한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다는 것을 당신에게 꼭 알려주고 싶었다. 이렇게 말했다면서 자, 특별하게 그 힐러리 스캔들에 대해서도 자신이, 자신의 그 수사 과정이 절차가 문제가 없었다고 그렇게 자기 주변, 그런 주변 인물들이 다 얘기를 해줬다. 이렇게 밝힌 겁니다. 뭐 오바마, 로레타 린치 전 법무장관이요. 그래서 민주당의 척 슈머 상원 원내대표도 공개적으로는 당시에 제임스 코미를 굉장히 비난했거든요. 이 사람 국장직에서 물러나야 된다고. 근데 뭐 선거 뒤에는 뭐 굉장히 힘든 뭐 난감한 상황에 있었다는 것을 잘 알고 있었다 이러면서 위로했다고 그렇게 적었습니다. 뭐 그렇게 책에 적었으면 실제로 그렇게 얘기를 했겠죠. 그래서 또 코미는 작년 오월 트럼프에게서 해임된 날에 존 켈리 그 국토안보부 장관, 지금은 이제 비서실장이죠. 당시에는 이제 국토안보부 장관인데 국토안보부 장관으로서 너무 일을 잘해서 트럼프가 아, 이 사람은 백악관에 데리고 와야겠다 해가지고 존 켈리를 데려온 거죠. 비서실장으로. 뭐 아무튼 그 국토안보부 장관이었을 때 그 존 켈리가 위로 전화를 했다고 그래요. 그래서 난 견딜 수 없다 이런 일이 그 해고당한 뒤에 그래서 나도 사임할 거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다고 그럽니다. 존 켈리가 존, 그 제임스 코미한테요. 그래서 이 대목에서 약간 이간질이 느껴지는데요. 만약 이 말이 사실로 드러난다면 트럼프는 존 켈리를 해고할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지금 트럼프를 보면은요, 그 자기 부하 중에서 자신을 욕한 게 이렇게 드러나는 경우에는 가차없이 해고를 한 게 보여집니다. 그리고 그 위키리크스 어, 기억하실 분들은 기억하겠지만 그 존 포데스타 힐러리 그 선대본부, 힐러리 캠페인 선대본부장이었죠. 존 포데스타. 존 포데스타 근데 이메일이 해킹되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위키리크스에 의해 공개됐는데 거기 보면은 그 자기 윗사람인 힐러리를 막 비난한 내용들도 있어요. 그 이메일에. 그래서 트럼프가 그때 그런 얘기를 했습니다. 나 같으면 바로 해고했다고. 그러니까 부하 직원이 자신을 해, 그 비난하는 걸 절대 용납 안 하는 사람이 바로 트럼프입니다. 그래서 저기 그동안에 뭐 에이치알 맥마스터, 뭐 렉스 틸러슨 이런 사람들을 그 국무장관, 전 국무장관 그리고 국가안보부장관을 제거를 한 겁니다. 그래서 어쨌든 이 제임스 코미라는 인간은 곧 위증 혐의로 수사를 받을 것 같은데요. 힐러리 이메일 스캔들과 관련해서도 반드시 조사를 받아야 할 인물입니다. 왜 힐러리를 조사하기도 전에, 저는 그 질문하고 많은 그 올바른 정신이 똑바로 박힌 그 언론인들은 이 질문들을 할 거예요. 왜 힐러리를 조사하기도 전에 불기소 결정문을 썼는지, 또 트럼프 엑스파일이 힐러리 캠프로부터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왜 이 사실을 해외 감시법원에 숨겼는지 낱낱이 밝혀낼 필요가 있습니다. 뭐 질문도 하기 전에 사실 대답은 있죠. 그 이유는 뭔지 아십니까? 제임스 코미가 그만큼 부패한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부패한 인간이에요. 굉장히 부패한 인간이고 이 사람은 정말 처음부터 에프비아이 국장에 앉아서도 안 될 그럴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이런 사람들은 그러니까 임명직이라는 게 굉장히 이렇게 무서운 거예요. 그 표가 필요 없기 때문에 그냥 자기 멋대로 이렇게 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이 모든 문제 정중앙에 바로 제임스 코미가 있는 거예요. 뭐 러시아 스캔들, 조작 스캔들이 조작 스캔들도 마찬가지고 실제로 수사해야 될 그 오바마 전 정부하고 힐러리 캠페인 그 내통, 러시아 내통 스캔들은 조사 안 하고 굉장히 부패된 거 아닙니까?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이 사람이 쓴 책이 나중에 그 증언 때, 코미 증언 때 분명히 코미한테 불리하게 작용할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코미 말고 또 문제아가 한 명 더 있죠. 바로 로드 로젠스틴 법무차관인데요. Deputy Attorney General. 그 둘이 아주 똑같은 인간들이라고 봐도 돼요. 로젠스틴도 그 코미처럼 거짓말과 부패에 물, 물든 인간이라고 보면 되는데 이 로젠스틴 법무차관이 러시아 스캔들 특검 수사와 관련해서 오늘 자신은 나는 할 일을 했다. 대통령에서 대통령한테 해임당할 각오까지 하고 있다. 이런 입장을 내비친 것으로 그렇게 전해졌습니다. 한마디로 이 사람은 굉장히 그 교활한 사람이라고밖에 볼 수가 없는데 이 그 로드 로젠스틴이 이 모든 난장판을 트럼프 캠페인, 러시아 내통 스캔들 다 난장판을 만든 거예요. 지금도 아마 그 하, 한국하고 한인분들은 마, 아직도 많은 분들이 모르실 거예요. 이 옵에드 프로그램 빼고는 이거에 대해서 언급, 언급을 안 하니까. 근데 그 메인스트림에서도 아, 아직도 뭐 모르는 사람이 뭐 많이 있고 뭐 전 세계적으로는 더할 나위 없죠. 뭐 저기 영국이나 뭐 프랑스는 다 주류 언론들이 이제 트럼프를 비판하는 기사만 쓰니까 더 더더욱 모르지만 팩트는 이 사람들이 부패했기 때문에 이 말도 안 되는 대국민 사기극이 벌어진 겁니다. 이 대, 이게 대국민 사기극이라는 걸 알면서도 트럼프 캠페인, 러시아 내통 스캔들을 말하는 거예요. 그걸 그냥 속아봐라 하고 이렇게, 이렇게 던진 거나 마찬가지예요. 국민들한테.
그래서 그리고, 그리고 더 교활한 것은 로드 로젠스틴 법무차관이 이 사람이 제임스 코미를 해고하라고 트럼프한테 권고했습니다. 근데 그 뒤에 바로 그러면서 특검을 도입하면서 대통령 뒤통수를 또 친 거죠. 이 로드 로젠스틴이라는 사람이. 그래서 이 말도 안 되는 러시아 스캔들 대국민 사격이 러시아 스캔들 대국민 사기극이 본격적으로 불붙게 된 겁니다. 제가 여러분께 얘기했죠. 러시아 스캔들 딱 보면은요, 그 신문이나 이런 그 인터넷에서, 인터넷에서 러시아 스캔들 얘기를 딱 들으면 유니콘을 떠올리시면 돼요. 세상에 존재하지 않는 걸 세상에 존재한다고 그렇게 거짓, 가짜 뉴스를 뿌리는 거예요. 주류 언론들이. 제가 볼 땐 주류 언론들이 그게 믿고 싶은 거예요. 지금도. 희망사항. 제발 좀 이거라도 걸려들어서 트럼프가 탄핵하게, 탄핵되게 그거를 원하는 겁니다. 그래서 거의 제가 볼 때는 항상 아침에 일어날 때마다, 기상할 때마다 이쪽 그 기자들하고 앵커들은 아 제발 뭐 트럼프 탄핵시킬 만한 뭐 건수 없나 이런 거를 everyday 생각하는 그런 사람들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기사들에서 그런 느낌들까지 흘러나와요. 그래서 로젠스틴 그 차관은 해고가 임박했음을 지금 예고, 예감하고 있는지 그 예감하고 있어서인지 그 가능한 평화로운 마음으로 이를 받아들이려 한다. 뭐 이런 뉴스가 나왔는데요. 특히 그 지인들에게 뭐 나는 여기에 서 있다 이러면서 러시아 스캔들 특검 수사를 결정한 것에 있어서 뭐 난 아무렇지 당연히 제대로 결정을 한 것이다 이런 뻔뻔스러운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사람이 러시아 스캔들 조작 사건 정중앙에 있고 이 사람하고 저기 제임스 코미, 여기 뒤에 있는 제임스 코미, 수많은 이 두 사람이 수많은 사람의 에너지를 빼앗고 저널리스트들의 시간도 빼앗고 국민들의 그 그거 러시아 스캔들 기사 또 얼마나 많이 읽었겠어요. 많이 시, 뉴스 그 티비를 통해서도 보고 다 시간 낭비한 거예요. 그러니까 수많은 시간에 수많은 사람의 시간을 빼앗은 대국민 사기극의 앞장선 장본인입니다. 뭐 전 세계적으로 다 속은 거죠. 뭐, 뭐 미국뿐만 아니라 한국뿐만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다 그냥 뭐 있나 보다. 뭐 트럼프하고 러시아하고 뭐 내통했나 보네 이런 식으로 다 세뇌, 그러니까 이런 주류 언론은 세뇌를 많이 하는 겁니다. 그동안, 그동안 뭐 사실 이천 년대 뭐 부시 때도 마찬가지였고 항상 뭐 그 민주당 쪽 편을 들어오긴 했지만 뭐 가끔씩은 민주당도 뭐 옳은 일을 뭐 할 때도 있었으니까요, 과거에. 근데 보면은 다 이렇게 내용들을 보잖아요. 그럼 국민을 세, 세뇌시키려고 하는 그런 의지가 보여요. 뭐 오피니언을 보건 뭐 팩트, 스트레이트 기사를 보건 뭐 마찬가지입니다. 뭐 칼럼 뉴욕타임스 같은 경우에는 칼럼 뭐 모린 다우드나 뭐, 뭐 프랭크 토마스 뭐 이런 사람들 보면은 다 그런 그 세뇌 세뇌를 하려고 하는 거지 공정성을 따지려고 펜을 든 사람들이 아니에요. 그 폴 크루그맨 뭐 이런 사람들도 그렇고. 그래서 그 전에는 무능한 법무장관 제프 세션스, 이 모든 사기극 전에 결정적으로 더 큰 잘못을 한 사람이 있죠. 아주 무능한, 아주 무능한 정말 무능, 무능하다고밖에 표현할 수가 없는 무능한 법무장관 제프 세션스의 그 유명한 recusal이 없었다면, recuse를 안 했다면은, 그러니까 recuse는 이제 손을 떼겠다는 걸 의미하는 겁니다. 그래서 말도 안 되는 이유로 손을 뗐는데, 그래서 오바마 holdover, holdover라는 건 오바마 사람들이 아직 많이 남았으니까요. 막 취임했을 때 트럼프가 그리고 그 저기 제프 세션스를 법무장관으로 지명했을 때요. 그래서 그 holdover들 말을 듣고 그 말에 넘어가 속아 넘어간 거예요. 아, 당신은 러시아 스캔들 이거 수사하면 안 돼. 이런 이 말을 듣고 아 그래? 그러면 나 안 할게. 이런 식으로 그냥 속아 넘어간 거예요. 제프 세션스가. 너무 너무나 아둔한 나머지. 그래서 이 사람이 지금 트럼프 내각에서 최고 답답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뭐 어쩌겠습니까? 트럼프 본인이 그 사람을 법무장관으로 지명했으니까 할 말이 없는 거죠. 제가 볼 때는 크리스 크리스티를 법무장관으로 지명했어요. 이건 트럼프도 잘못한 거예요. 크리스 크리스티가 가장 그 주지사들 중에서는 가장 먼저 트럼프한테 지지를 선언했습니다. 그리고 그 대선 경선 캠페인 끝나고 나서 이 사람이 그 경선 캠페인을 그 드랍 아웃 하고 바로 트럼프를 지지했으면 트럼프는 그럼 그 사람이 고마워서라도 법무장관에 지명을 했었어야죠. 그럼 이런 크리스 크리스티는 굉장히 똑똑한 사람이기 때문에 이런 바보 같은 실수 안 합니다. 제프 세션스처럼. 근데 이게 다 그러니까 트럼프가 어떻게 보면 그걸 잘못한 거예요. 또 사위가 사위인 제러드 쿠시너가 크리스 크리스티를 너무나 싫어하니까 자기 아버지가 교도소 갔다고 이 사람 때문에 검, 검사 출신이잖아요. 저기 크리스 크리스티가 연방검사. 그래서 자기 아버지가 이게 가족 그런 문제까지 엮여가지고 크리스 크리스티를 그 법무장관으로 지명 안 했는데 굉장히 안타까운 일이죠. 지금 이 모든 상황, 이런 미친 상황 안 왔을 겁니다. 크리스 크리스티가 법무장관 됐어도 아니면 아니면 루디 줄리아니 전 뉴욕시장을 법무장관으로 했어도 이런 말도 안 되는 대국민 사기극은 안 벌어졌죠. 근데 타이밍도 안 좋은 게 또 그 루디 줄리아니 전 뉴욕시장은 법무장관보다 그 위라고 좀 위격인 국무장관직을 또 원했던 거예요. 그래서 이게 또 이게 일이 이렇게 터질 수밖에 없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지금 시츄에이션 상에. 그래서 어쨌든 당연히 트럼프는 이 롭 로젠스틴, 롭 로젠스틴하고 이 제임스 코미 두 사람을 굉장히 싫어하는 건 당연하겠죠. 그래서 트럼프는 제임스 코미에 대해 지금 강한 분노를 나타내고 있는데요. 특히 코미를 역대 최악의 에프비아이 국장이다 이러면서 인격적으로도 큰 문제가 있는 인물이라고 했습니다. 또 검찰이 코미를 기밀 누설하고 위증 혐의로 수사할 것을 촉구했는데요. 트위터에 제임스 코미는 입증된 기밀 누설자이자 거짓말쟁이다. 이건 입증된 건 맞습니다. 그 월스트리트 그 뉴욕타임스에 그 자기가 그, 그 제임스 코미가 트럼프하고 이렇게 대화했던 걸 이렇게 흘렸죠. 콜롬비아대 교수 흘리고 이 교수가 뉴욕타임스에 흘리고 뭐 이렇게 그 기밀 누설하고 거짓말쟁이다 이러면서 사실 워싱턴에 있는 모든 사람은 코미가 경질될 때까지 했던 형편없는 일 때문에 그가 해임돼야 한다고 생각했다 이렇게 밝혔습니다. 그러면서 코미는 기밀 정보를 누설했고 이로 인해 기소돼야 한다. 의회에 선서하고도 위증을 했다 이렇게 지적을 했습니다. 이 사람이 위증한 건 맞아요. 그래서 그 트럼프는 또 여기서 그치지 않고 콤피, 코미는 약, 아주 악하고 거짓말하는 역겨운 인간이고 시간이 증명했듯 형편없는 에프비아이 국장이었다. 이렇게 비난했고요. 또 코미가 사기꾼 힐러리 클린턴, 그 힐러리 클린턴 수사와 이를 둘러싼 일들을 처리한 것은 코미가 이런 식, 이런 식으로 엉망진창으로 처리한 것은 역사상 최악의 망쳐놓은 일로 기록될 것이다. 그러면서 제임스 코미를 파이어한 건, 그러니까 제임스 코미를 해임한 것은 나의 아주 큰 영광이었다. 이렇게 밝혔습니다. It was an honor to fire him. 이 표현을 썼어요. 그래서 로젠스틴 차관은 그 로버트 뮬러, 뭐 라, 그 로버트 뮬러를 특검에 임명해서 수사하게 한 문제아라고 그렇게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특검 수사는 절, 결국 이거 다 마녀 사냥인데요. 지난 월요일에 트럼프 개인 사무실, 아, 그 트럼프 개인 변호사 마이클 코언, 마이클 코언의 집 그리고 사무실, 호텔방 네 군데를 에프비아이가 압수수색했죠. 그런 말도 안 되는 상황이 벌어지면서 로젠스테인 해고설이 무르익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client lawyer 그 privilege를 깼거든요. 이, 이 그, 그 에프비아이가 에프비아이도 그렇고 특검도 그렇고. 그래서 지금 만약 그래서 로젠스테인 해고 해임설이 나돌고 있는데 만약 로젠스테인 차관이 해임되면은 법무부 직제상의 그 노엘 프란시스코 차관이 멀러 특검의 수사를 이렇게 위에서 지휘하게 됩니다. 근데 다 어차피 이 지금 우두머리들이 다 한통속이에요. 그래서 트럼프가 다른 사람으로 채울 가능성이 높습니다. 어차피 지금 우두머리들이 법무부나 에프비아이 보면 다 한통속으로 그렇게 되어 있기 때문에 트럼프가 만약에 로젠스틴을 해고를 한다면은 다른 새 인물을 어, 그 법무 차관직으로 직에 어, 놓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뭐 어쨌든 제임스 코미 그 인터뷰는 어, 일요일에 그 이천이십, 에이비씨 이천이십, 이천이십라는 거는 이제 시, 그 한국으로 따지면은 그 시력, 시, 시력이 이 점 영, 이 점 영이라는 얘기인데, 그러니까 그 hindsight is twenty twenty 뭐 그런 표현이 있는데 뒤로 돌아보면은 뒤를 돌아보면은 이 점 영, 이 점 영처럼 모든 게 선명해 보인다. 뭐 맞지 않습니까? 그런 인생이라는 게. 그러니까 그런 뭐 뜻인데 하여튼 뭐 이천이십 쇼에 나와서 과연 제임스 코미가 그 조지 스테파노폴로스하고 인터뷰에서 어떤 얘기를 할지 귀추가 주목이 되고 있습니다. 네, 저희 옵에드 라이브는 좌와 우를 말하는 시간이 아닙니다. 옳고 그름을 논하는 시간입니다. 원용석의 옵에드 오늘 시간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고요. 다시 한번 옵에드 프로그램에 대한 후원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구독 버튼도 눌러주시고 댓글도 많이 달아주시기 바랍니다. 구독 버튼 누르면은 옵에드 새 에피소드가 나온 대로 곧바로 보실 수가 있습니다.